반갑습니다. 아, 시월 십일 관심주 아, 첫 번째 아, 삼 개월 조정 후에 완전 정배열 완성한 어, 실적으로 가는 어, 또 테마도 있습니다. 아, 그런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파세코입니다. 파세코가 구천백 원이고 오늘 이 점 팔 퍼센트 올랐죠. 시총이 천이백칠십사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삼 점 사 퍼센트, 피비알이 일 점 팔 정도 되고 있죠. 피이알이 이십육 정도 되고 있습니다. 자, 이 파세코가 여름철에 창문형 에어컨으로, 어, 상당히 한번 크게, 어, 시세를 줬었습니다. 시세를 크게 준 후에 조정을 상당히 오래 진행했습니다. 삼 개월 이상 어, 조정을 해 내려왔죠. 자, 그렇게 내려오고 최근에 다시, 어, 좀 상승 흐름을, 어, 좀 타는 그런 분위기가, 어, 다시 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창문형 에어컨, 어, 틈새 시장 개척을 해서, 어, 뭐 매진을, 어, 상당히 많이 만들어냈죠. 그리고 이번에는, 어, 미니 김치 냉장고 출시를 해서 일 인, 일 인 가구들이, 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세컨드 가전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미니, 미니 김치 냉장고를, 어, 또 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어, 이런 틈새 시장을, 어, 또 공략을 하고 있죠. 이 파세코가 지금 이런 틈새 시장 공략으로, 어, 좀 재미를 보는 그런, 어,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원래 이 파세코는 겨울주입니다. 겨울주인데 여름에는 특별한 모멘텀이 없었는데 이번에 이제 창문형 에어컨 이 부분으로, 어, 이제는, 어, 사계절 전부 모멘텀을 가질 수 있는 어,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미니 김치 냉장고, 어, 그리고 창문형 에어컨, 요 창문 에어컨이 좀 많이 팔렸습니다. 그러면서 삼 분기 실적이 조금 기대가 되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회사가 어, 지금 보시면, 어, 유병진의 십인이 칠십일 퍼센트 들고 있죠. 자사주 영 점 일. 대주주가 상당히 많이 들고 있습니다. 어, 회사도 오래됐죠. 구십구 년도 코스닥 상장한 회사고, 계절 부분 대표 제품이고, 어, 심지식 석유난로, 이 석유난로로 유명한 그런 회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석유난로하고 산업용 열풍기를, 어, 세계 삼십여 개국에 수출을 하여, 어, 미국 및, 어, 중동 지역에서 최고로 지금 인정받고 있는 세계 일류 상품으로, 어, 선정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석유 난로 이런 부분이 계속해서, 어, 겨울철이 되면, 어, 계약이, 어, 일어나고 있죠. 산업용 열풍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생활가전 부문은 국내 최대 빌트인 가전기기 제조업체로 국내 유수 건설회사와 거래관계가 있고 삼성전자, 한샘 등 대기업과 오디엠 방식을 통해서 매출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 파세코 어, 좀 보시면, 자, 오프라인으로 판로, 판로를 넓히는 파세코 창문형 에어컨 뭐 이렇게 나왔죠. 자, 이게 칠월달 소식인데 어, 홈쇼핑에서 판매가 상당히 많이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이마트 쪽으로도 진출을 하는 그런 상황이죠. 보통 이렇게 이제 원룸 쪽에 어, 새로 어, 지어지는 원룸 아니면 어, 기존 원룸 쪽에 이렇게 어, 사용하기가 상당히 좋은 그런 창문형 에어컨이다, 이렇게 하면서 어, 상당히 여름에 좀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런 부분이 삼 분기 어, 매출 영업이익에 좀 기여를 어, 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미니 김치 냉장고도 어, 이제 구월 달에 출시를 하면서 어, 조금 또 다시 이제 모멘텀이 좀 생기고 있죠. 생기고 있고 이제 시월이니까 어, 겨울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난방기기 어, 매출이 상당히 좀 증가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매출 보시면 지금 천억, 천이백억, 천오백억 정도 됐죠. 작년까지 계속 매출이 점점 증가하고 영업이익도 삼십억, 삼십구억, 오십삼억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당기순이익도 이십팔, 삼십칠, 사십칠억 계속 증가 추세죠. 이 분기에 매출도 전년 동기 대비 삼백십억에서 사백칠십억으로 어, 늘었고 전년 영업이익도 마이너스 일억에서 삼십이억, 순이익도 이십구억 만들어냈죠. 자, 그리고 삼 분기는 창문형 에어컨 어, 판매로 인해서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어, 매출 영업이익이 좀 많이 늘어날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런 어, 상황에 어, 지금 소형 가전주들이 보통 이렇게 움직일 때 좀 같이 움직이는 어, 그런 경향이 어, 좀 있습니다. 어, 신일 신일산업하고 어, 이 파세코하고 뭐 이런 종목들 소형 가전주로 묶어서 대유위니아 이런 종목들이 같이 좀 움직였었는데, 그 중에 이제 파세코가 어, 상당히 대장을 잡는 그런 모습을 어, 좀 보여줬습니다. 자, 이 파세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이 오월 중순부터 해가지고 어, 상당히 강한 모습이 이렇게 나타났죠. 여기에서도 이렇게 올랐다가 조정을 많이 보인 후에 어, 이때 이제 창문형 에어컨 어, 이런 부분이 홈쇼핑을 통해서 매진이 예, 계속되는 그런 상황이 어, 발생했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상당히 거래량도 오백오십만 주씩 이렇게 터졌죠. 어, 그러면서 상한가도 가고 그 다음에 또 십삼 퍼센트도 올라가고 어, 이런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고 한번 시세를 주고 나서 어, 조정을 한번 쭉 보이다가 다시 또 들어왔죠. 다시 한번 시동을 걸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여름이 이제 지나가면서 여름 테마주 좀 죽으면서 쭉 흘러내렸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 이 새로운 먹거리를 만들어내면서 어, 창문형 에어컨으로 어, 실제 매출과 영업이익을 어, 더 만들어낸 거죠. 없는 부분을 어, 새로 만들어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성장 동력을 하나 추가로 장착한 거죠. 자, 그런 부분이지만 어, 어쨌건 지금 한번 시세를 주고 여름주 테마 꺼지면서 쭉 빠졌죠. 코스닥 시장이 또 이렇게 하락하면서 같이 또 하락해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고 계속 이제 바닥권에서 머물렀죠. 거래량도 거의 없이 진행이 되다가 최근에 이제 어, 미니 김치 이 냉장고 어, 그런 부분 출시하고 또 이런 부분이 어, 또 성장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면서 이 육십 일선을 한번 강하게 뚫어냈습니다. 육십 일선을 구 퍼센트나 오르면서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을 시켜줬죠. 상승을 한번 만들어내고 삼 일 동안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또 한번 한 후에 금일 어, 뭐 시장이 좀 전반적으로 좋았죠. 어, 그러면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오일선을 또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어, 상황인데 보시면 계속 우상향해 나가고 있죠. 자, 지금 충분한 조정 후에 지금 이평선들을 다 뚫고 올라서면서 완전 정배열 수준으로 지금 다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데 이 주체를 보면 이 기관 쪽에서 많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 최근에 계속 들어왔죠. 기관에서 여기서 매집이 계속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육십 일선을 뚫어내고 나서 어, 장대 양봉을 한번 만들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도 좀 입지를 하고 있죠. 외국인도 이틀 연속 들어왔고, 어, 기관은 어, 지속적으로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어, 봤을 때 삼 분기 어, 실적에 대한 어, 이런 기대감, 어, 그리고 어, 틈새 시장을 노리는 어, 소형 김치 냉장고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이제 어, 겨울이 좀 다가오죠. 또 겨울이 되면 파세코는 또 겨울 수혜주 뭐 이러면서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석유 난로 이런 부분이 원래 주 매출원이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원래 얘는 이제 겨울주였는데, 어, 이번에 여름에도, 어, 이렇게 먹힐 만한 새로운 먹거리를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내면서, 어, 여름에도 한번 올라섰죠. 자, 그리고 이제 조정을 많이 보이고 나서 이제 겨울주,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 분위기가, 어, 좀 형성이 됐다. 그리고 삼 분기 기대감이, 어, 좀 반영이, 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 수급도 좋고, 어, 기술적인 위치도 충분한 조정 후에 실적 기대감, 뭐 그리고, 어, 신제품에 대한, 어, 이런 새로운 먹거리에 대한 기대감, 어, 그런 부분으로 주가가 어, 크게 오르고 충분히 조정을 받고 다시 상승하려는, 어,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이번 시간, 어, 파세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